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미래통합당 성일종 후보가 오십 점 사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 조한기 후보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지지도를 기록했습니다. 오차 범위를 벗어난 팔 점 구 퍼센트포인트 차입니다. 이어서 정의당 신현웅 후보 일 점 삼 퍼센트, 국가혁명배당금당 김미숙 후보 영 점 구 퍼센트, 없거나 모르겠다는 응답은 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산시에선 성일종 후보 사십육 점 칠 퍼센트, 조한기 후보 사십사 퍼센트, 신현웅 후보 일 점 오 퍼센트, 김미숙 후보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태안군에선 성일종 후보 육십 점 일 퍼센트, 조한기 후보 삼십오 점 이 퍼센트, 신현웅 후보 영 점 칠 퍼센트, 김미숙 후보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. 후보자별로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인 연령대를 살펴보겠습니다. 조한기 후보는 사십 대에서 오십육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. 성일종 후보는 육십 대에서 칠십이 점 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. 신현웅 후보는 사십 대에서 지지율 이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김미숙 후보는 사십 대에서 지지율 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다음은 정당 지지도입니다. 미래통합당 삼십육 점 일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 삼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두 정당의 차는 오차 범위 내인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초접전 양상입니다. 이어서 정의당 칠 점 사 퍼센트, 국민의당 육 점 칠 퍼센트, 민생당 삼 점 팔 퍼센트 순입니다. 다음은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입니다. 비례대표 선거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하겠냐는 질문에 삼십이 점 구 퍼센트가 미래한국당을, 십구 점 오 퍼센트가 더불어시민당을 선택했습니다. 이어서 열린민주당 십 점 구 퍼센트, 정의당 구 점 육 퍼센트, 국민의당 육 점 구 퍼센트, 민생당 삼 점 오 퍼센트 순입니다. 투표 의향을 묻는 질문엔 응답자의 구십사 점 삼 퍼센트가 반드시 또는 가급적 투표를 하겠다고 답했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서산시대와 태안신문이 공동으로 리서치뷰에 의뢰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실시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.